반갑습니다.
Up down 엄청 기본적인 건데 여러분들도 계속 영상을 보면서 up down을 어떻게 하지? 라는 궁금증을 아마 가지게 됐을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일단 설명을 해드릴게요. Up down에서 중요한 거는 up과 down, 간단한 뜻이에요. Up 일어서고 down은 앉는 거예요. 네. 뭐 여러분들이 뭐 클럽이나 아니면 뭐 노래 나올 때 리듬을 타잖아요. 뭐 여러분들이 하실 때는 처음에는 너무 어색해서 뭐 어깨를 이렇게 피고, 네. 어깨를 피고 뭐 무릎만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좀 더 편하게 하고 자연스럽게 하시려면 여기서 어깨나 뭐 상체의 힘을 풀어주시면 돼요. 다리는 어차피 아래 위로만 돌아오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그냥 위에는 상체는 힘을 풀고 여기서 그냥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하면 여러분들도 힙합 전사가 될 수 있어요. <laughs> 기본적인 리듬. 자, 여기서 down으로 갈게요. 여기서 down 할 때는 여기서 가슴을 안으로 넣으면서 여기서 무릎을 앉아주시면 돼요. 여기서 안으로. 여기서 다시 up 할 때는 가슴이 다시 나오죠. 다시 넣고 여기서 up. 옆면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down 할 때 down, 가슴 안에 넣고 up 할 때 up. 다시 down and up. 네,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down 할 때는 down 할게요. 5, 6, 7, 8, down. 그래서 up. 그래서 down and up. 네, 반대 방향. <laughs> 자, 할게요. 5, 6, 7, 8, down. 그래서 up. 그래서 down and up. 네, 다시 정면으로 한 번 더. 5, 6, 7, 8, down, up, down, up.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박자를 맞춰야 되는데 박자가 쿵에 1에 여기서 내려가시면 돼요. 여기서 1, 여기서 2, 1, 2. 박자가 쿵, 짝, 쿵, 짝, 쿵, 짝. 네, 이게 전부입니다. <laughs>